안녕하세요. 좋은 집, 저도 사고 싶은 집만 찾아서 보여드리려고 노력하는 권 팀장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집을 살 때 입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역세권 집을 선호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집은 일 호선 급행정거장인 부천역 초역세권 현장인데요. 입지도 너무 좋고 생활 인프라도 너무 좋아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십삼 층 건물에 스물네 세대이고요. 주차는 일 층과 지하 일 층에 자주식 일열 주차로 백 퍼센트 주차가 가능하신 현장입니다. 교통은 일 호선 급행정거장인 부천역이 이백 미터로 도보 사 분 정도 소요되고, 버스 정거장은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그리고 부천역 주변에는 대형마트와 재래시장, 은행, 병원 등 생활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초등학교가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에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올라가서 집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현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 들어오시면은 오른쪽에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네 칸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도 신발장이 키 큰 장 한 칸 포함해서 다섯 칸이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띄움 시공 되어 있고, 가운데에는 매립형 선반으로 되어 있어서 디퓨저 같은 거 두고 쓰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세요. 중문은 스윙도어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은 바로 오-, 오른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어, 입구에 있는 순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왼쪽으로 보시면은 그렇게 넓지는 않은데 팬트리 공간이 자그맣게 들어가 있어서 자주 안 쓰시는 물건 보관하시기 좋으실 것 같으시고요. 팬트리 공간 맞은편에는 첫 번째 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첫 번째 방 사이즈는 이 점 구 미터, 이 점 오 미터 사이즈고요. 어, 적당한 가구 배치하시고 가족 한 분이 사용하시기에 충분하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첫 번째 방 안쪽에는 이 집의 첫 번째 발코니가 들어가 있고요. 철문 안쪽에도 발-, 발코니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말고도 발코니가 하나가 더 있으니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 맞은편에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인데요. 크기가 엄청나게 큽니다. 이렇게 화면으로 봐서는 잘 모르실 수도 있으신데 길이가 일반 욕실보다는 엄청 길고요. 안쪽에 한참 들어가서 보시면은, 어, 샤워 파티션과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일자형 선반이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어, 수건장도 세 칸으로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아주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의 욕실입니다. 다음은 거실을 보여드릴 텐데요. 거실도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창문 쪽이 사 미터고요. 어, 좌측은 삼 점 오 미터, 그리고 우측은 사 미터로 되어 있는 사이즈입니다. 오른쪽에 육 인용 소파 놓으셔도, 어, 충분히 들어가실 것 같으시고요. 왼쪽에는 티비 놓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이 집의 전체적인 바닥 자재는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 맞은편이 주방인데요. 디귿자 형태의 싱크대로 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오른쪽에 냉장고, 김치 냉장고 자리 들어가 있고요. 어, 식탁 자리에는 일 구 인덕션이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삼 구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고요. 광파 오븐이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이 주방 환기창이 있어서 거실 창과 맞바람으로 환기하시면은 빠른 환기 가능하실 것 같으시고요. 아래쪽에도 보시면은 왼쪽에 밥솥자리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이고요. 삼 점 삼 미터, 삼 점 삼 미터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이 보통 다른 집 공용 욕실만한 사이즈입니다. 안방 욕실도 아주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쪽에 샤워 파티션 들어가 있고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아주 널찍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 방 보시겠습니다. 세 번째 방이고요. 여기, 여기도 이 점 구 미터, 이 점 오 미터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어, 가구 배치하시고 가족 한 분이 쓰셔도 되시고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세 번째 방 안쪽에 두 번째 발코니 공간이 들어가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쪽에다가 세탁실로 사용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세요. 이 집의 모든 구조를 다 보셨고요. 지금까지 부천 심곡 본동에 위치한 아파트 현장이었습니다. 입지가 너무 좋아서 인기가 많은 현장인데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